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6일 화요일 매일신문 뉴스입니다. 어제 경남 창원에서 승객을 태우고 가던 시내 버스가 폭우로 불어난 하천물에 휩쓸려 떠내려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실종자 수색 작업을 펼치고 있으나 시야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제 경남 창원에서 일어난 시내버스 하천 급류 사고의 실종자 수색 작업이 오늘 오전 6시부터 다시 시작됐습니다. 창원 해경은 현재 사고가 일어난 창원시 진동면 덕곡천과 주변 바다 광암항을 중심으로 경비정과 민간 자율구조선 등 선박 20여 척을 동원해 실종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제 내린 폭우로 하천과 바닷물이 흙탕물로 변해 시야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 경찰은 사고 버스에서 블랙박스를 입수했지만 빗물에 내부 회로가 손상돼 블랙박스 복구 전문 회사에 정밀 판독을 의뢰할 예정입니다. 현장에 차려진 종합상황본부에는 버스 운전기사 55살 정모 씨를 포함해 승객으로 추정되는 5명의 실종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이에 앞서 어제 오후 2시 40분쯤 창원시 진동면 사동교 인근에서 불어난 하천에 시내버스가 휩쓸리면서 19살 안모양이 숨진 채 발견됐고 나머지 승객 5명이 실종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대구공항이 중국인 무비자 환승공항으로 지정됐습니다. 대구공항은 다음 달 15일부터 제주도로 향하는 중국인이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게 됩니다. 중국인 무비자 환승공항은 인천과 김해, 청주, 양양, 무안공항 등에 이어 6번째입니다. 이는 법무부의 제주 무사증 환승 관광 프로그램에 따른 것으로 중국인 관광객의 무비자 체류 시간도 기존 72시간에서 120시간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대구 공항을 통해 입국한 중국인은 제주도로 가기 전에 최대 5일 동안 대구와 경북 등지에서 비자 없이 머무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구시는 대구공항 이용 확대는 물론 중국인 관광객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군 당국과 경북 포항시가 포항공항 활주로를 4m 높이기로 합의했습니다. 국방부는 어제 포스코에서 포항시 포스코와 함께 포항공항의 비행 안전성 보장을 위한 합의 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포항공항의 활주로는 공항 인근 인덕산 방향으로 4m 높아지고 활주로 공사는 273m 구간에서 이루어지며 포스코가 900억 원의 비용을 부담합니다. 또 공항 인근에는 항공기 계기 착륙 장치와 지형 인식 경고 시스템 등이 설치됩니다.
포스코는 지난 2008년부터 포항공항 인근에 있는 신쟁항 공장 신축 공사를 진행해왔으나 국방부와 해군이 해상 초계기 이착륙 등 비행 안정성 문제를 제기하면서 공사가 차질을 빚어왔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에 따른 추가 피해를 차단하기 위한 주민등록번호 개편안이 다음 달 중에 공개됩니다. 국회 안전행정위원회 여당 간사인 조원진 의원은 주민등록번호 소관부처인 안전행정부에서 이 같은 내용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안행부의 개편안은 현행 주민등록번호를 유지하되 고유 발행번호를 추가로 부여하는 방식과 아예 체계를 바꿔 새 번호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크게 나뉩니다. 또 기존 주민번호처럼 생년월일과 성별 등 정보를 바탕으로 규칙성을 갖춘 번호로 하거나 현재 아이핀처럼 임의 번호를 부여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조 의원은 국민 대다수의 주민번호가 노출됐기 때문에 새 체계 요구가 높다며 국민 공감대를 이룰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추석 연휴, 특히 38년 만에 가장 빠르다고 하죠. 이 때문에 대구시가 추석 물가 부담을 낮추기 위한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대구시는 다음 달 12일까지를 추석 대비 물가 안정특별대책기간으로 정하고 제수용품을 포함한 농수축산물과 생필품, 서비스 요금 등의 안정을 위한 대책을 추진합니다. 중점 관리 대상은 농축수산물 15개 품목과 외식 찜질방 등 개인 서비스 요금 3개, 생필품 10개 등입니다. 대구시와 8개 구구는 물가 대책 상황실을 운영하며 관계기관과 합동 점검을 펼쳐 가격 표시 이행 여부와 원산지 표시 및 부정축산물 유통, 서비스 요금 부당 인상 등을 단속합니다. 또 시중 가격보다 5에서 30% 저렴하게 제수용품을 구입할 수 있는 직거래 장터를 활성화하고 성수품 수급 안정에도 힘을 쓸 계획입니다. 오늘도 전국적으로 흐린 가운데 내륙지방 곳곳에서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5에서 많게는 40mm가 되겠습니다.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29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